오늘 또 농어 잡으러 가고 있어요. 이제 해가 슬슬 지고 있습니다. 캬, 경치 좋습니다. 경치 좋아. 그죠? 오늘 또 장판인데 농어가 있을지 모르겠다. 와, 멀다 멀어. 숲기는 누가 숩다 했노? 자, 오늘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아, 빨리 들어갑시다. 으이따. 이야, 여기도 누가 잠디시만 놨네. 우와, 여기 고기 봐. 멸치인가? 뭐죠? 잡아가 미끼 있을까? <laughs> 오늘 포인트입니다. 보시다시피 오늘 또 장판입니다. 농어 잡을 확률 오십 퍼센트 다운됐습니다. 이런, 그래도 제가 누굽니까? 던지면 잡는 사람 아닙니까? <laughs> 참낚 아이가 참낚. <laughs> 자, 오늘 또 농어루어 대 가지고 왔습니다. 엔에스 씨베스 에디션 일일공삼 엠엘대, 릴은 오천 번 엑스지, 원줄 팔합사 일 점 오 호, 찌는 농루찌 플러스 M 사이즈입니다. 카본 육 호 목줄 일 점 삼 미터, 농어바늘 이십 호. 이래 자신감 뿜뿜 해놓고 꽝 치는 거 아닌가? 아직 해가 조금 덜 졌는데요. 깜깜해질 때까지 시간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렁이 두 마리 출발! 요, 여기 건너다니기 상그럽다. 아, 분위기 좋다. 캐스팅. 와, 그래도 바닷가 나오니까 시원합니다. 요즘 낮에는 너무 더운 것 같아. 오늘 예보에는 뒷바람 포인트였는데 지금 옆바람이 불고 있어요. 예보 믿을 거 안 되네 이거. 아, 카페에 출조 인정해야지. 와, 카페 보니까 저기 옆에 포인트에서 농어가 올라왔습니다. 기대해 볼 만한데요. 어? 오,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여러분 왔다. <laughs> 리트리브 하는 도중에 바로 물어버렸어. 우와. <laughs> 바로 앞에 따라와서 물었어요. 이야. <laughs> 자, 자, 자. 이야, 씨, 앞에 와서 힘 좀 쓴대. 우, 가만 좀 있어라. 오씨, 어디가? 일로 와라. 와, 와, 바늘털이 엄청하네. 야, 어디 가노? <laughs> 못 산다. 우물 안에 들어갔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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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아, 고기 보여주러 또 가야 되죠. 와, 여기 앞에가 너무 깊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농어가 왔습니다. <laughs> 짜잔. 한 육십쯤 되는 육자농어입니다. 야, 빵도 좋네요. 리트리브 도중에 따라와서 물어버렸습니다. 후후, 오늘 깡 면했다. 영차. 참 농어 잡기 숩다 수워, 그죠? 낚시 포인트는 저희 참낚 카페에 딱 하고 올려놨습니다. 유튜브 댓글에 카페 주소 링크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자, 또 가봅시다. 농어야, 고기 가지러 왔어요? 와, 이 고기는 저희 카페 회원분이 나눔 좀 해달라 해가지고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한테 큰 소리 치고 왔대. <laughs> 왕삼이도 줘요. 어이구, 야야야. 에이. 아, 왕삼이 떨가뿌어. 영차, 고기 주고 왔습니다. 자, 이제 다시 또 잡아보자고요. 농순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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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냐? 뭐가 물었다. 뭐야? 아유, 농어 아닌데? 아, 꽁치 잡았어. <laughs> 넌 우물 안에 들어가 있어라. 에이? <laughs> 농어야. 아, 없다 없어. 첫 끝발이 개끝발이네요. 처음에 들어와서 바로 물어주길래 오늘 떼농 아닌가 싶어서 살짝 기대했는데 이런 한 마리밖에 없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카트.